오늘은 2일차인데 오늘은 호캉스 좀 즐기려고 그래도 5성급 호텔에 왔는데 어저께는 너무 만취해가지고 별말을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일차에서 수영장 좀 즐기다 여기 층수 22층인데 22층 말고도 또 31층 수영장 하나 더 있다거든요. 전 여기서 좀 놀다가 가볼게요. 차가운데요? 휴가의 마무리는 선탠. 예, 2일차 아까 수영 끝나고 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 짝뚝짝 시장이라고 주말 시장이래요. 그래갖고 주말 시장이 엄청 큰데 주말만 열린다 해가지고 한번 놀러를 와봤습니다. 보시면 약간 우리나라 지하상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여기서 방수가 되는 가방을 하나를 살 예정입니다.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더 필요한 거 사고 뭐 아무튼 그럴 예정이에요. 이렇게 실내에 믹스 짝두짝이라는 데도 있고요. 여긴 진짜 지하상가 같다. 엄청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 외국인 분들도 많고 뭐 저렇게 층수도 있네. 위에 층도 있고. 와. This is 짝뚝짝. 안 파는 게 없네. 옷도 팔고 음식도 팔고 조명도 팔고 팔찌도 팔고 속옷도 팔고. 에프킬라 냄새도 나는데. A side bag? This.
Ah, okay. Here.
아, Many.
Many.
찾는 건 없다. 짝퉁이 되게 많네. Many인데 저 이거 그러니까 제가 메고 다니는 가방 이런 걸 사고 싶은 건데 아직 없네요. 아, 까비.
Hello. 제가 또 하와이안 셔츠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와이안 셔츠집에 왔는데, 좀 두꺼운 밖에 없네. 얇은 걸 좀 입고 싶은데. 이 890밧? 왜 이렇게 비싸? Hey, excuse me. How much?
This one,
Yeah.
890.
And 90?
Yes, different price. Have 390, 490, and then 290.
어. 쓸데없이 비싼데? 890바트면은 16,000원에 거의 18,000원짜리인데, 야, 여기서 못 사왔다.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다. Excuse me? This, how much?
250 baht.
Two? What? 친구 어디 갔지? 아, 작게 갖고 왔구나. This, how much?
This one?
Yeah, no, yeah. Yeah. This.
250.
250? 오, 싼데? 오. Yeah, this one.
This one?
Yeah. Oh, this only one size?
Yeah, only one side.
아하. Wait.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슬랙스 입어도? 야, I'm buying. No, only one. Yeah. 또 하와이안 셔츠를 하나 사버리고 말았구만. 아, 너무 더워서 갈아입었습니다. 너무 이쁘고 마음에 드는데 지나가다가 웃긴 게 있어서 이거 노딱 먹으려나?
왜?
비누가 그립이 아주 내 거보단 작군. 아무튼 이런 게 있어서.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마음에 든 것 같아. 10,000원에 진짜 이거 한국에서 샀으면은 이거 한 2, 3만원 줬어야 되는데 이거는 가을까지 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하와이 셔츠 하나 살렸는데 잘 됐다. 너무 이쁘게 마음에 득.
모자도 바뀌었죠잉? 너무 더워서 와 베트남 무시하고 왔더니 와 비즈니스 갔는데 땀이 너무 흘려가지고. 이거는 200밧. 200밧? 8,000원. 자, 여기 개쌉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방콕 오면 짝뚝짝 시장은 무조건 오세요. 여기 개싸요. 네, 오늘 툭툭 시장 와서 짝뚝짝 시장 와가지고 이제 이 모자랑 이거랑 이제 난닝구 하나 샀거든요. 근데 3개 다 해서 3만원 줬어요. 개당 거의 10,000원씩. 엄청 싸니까 꼭 이제 방콕 오시면 한번 꼭 들려보시고 이제 또 다음 걸 먹으러 갑니다. 일단 짝뚝짝은 여기까지. 수없는 미슐랭. 내가 레라오라고 라오 다리까 레라오라고 총알새우? 아, 총알 오징어? 그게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 너무 더워서 머리가 어지러워 막. 와. 이 총알새우가 유명하다고 이걸로 뭐 미슐랭을 몇 년 동안 받았대요. 또 먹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여긴 다 야채네. 치킨도 있고 뭐 국수도 많네요. 뭐. 이것도 맛있다는데? 항정살 구이? 이것도 맛있대요. 많네. 빠라바빠빠. 이게 미슐랭 받은 거래요. 이게. 이것도 맛있다고 했고. 아무튼 미슐랭 받은 것부터 먹어봐야겠지. 안에 이거 내장 있나?
몰라.
먼저 try? You try? 맛있어? 다리부터.
감추 맛
우와. 뭐야? 버터 오징어에 한 4배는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개맛있다 이거. 미슐랭 받을만 하네.
먹지 마.
<coughs> 목에 걸렸어. 영화관에서 파는 버터 오징어보다 훨씬 맛있다. 안에 내장이 있네. 어쩌다 보니까 방콕에서 미슐랭만 엄청 다니고 있는데. 맛있다. 그냥 항정살 구운 거라던데.
이거 찍어 먹어. 맛있어.
일단 그냥 먹어보고.
다 항정살 수육?
찍어서 먹어야 돼. 간장?
소스 찍어서.
아빠 밥 먹고 싶다.
어, 짜. 난 안 찍는 게 나은 것 같아. 새우 팟타이 and rice. 새우 팟타이. 팟타이는 어저께 거기가 더 맛있다. 그 미슐랭으로 팟타이 받은데. 야경이 참 좋죠잉. 어쨌든 아까 그 총알 오징어 그거 먹고 이틀차는 이게 끝입니다. 이틀차는 좀 스케줄이 여유로워서 이제 3일차 내일은 이제 뭐 반딧불 투어인가 그거 하나 해놔서 반딧불 투어로 갈 거고요. 이틀차는 여기까지.
A few moments later.
네, 오늘 3일차고요. 지금 어딜 가고 있냐? 오늘은 패키지 여행을 하나 신청했거든요. 그 기찻길 마을이 있대요. 그거랑 또 뭐였지? 뭐였지?
수상시장.
수산시장이랑 이제 반딧불 보는 거 해서 5만원인데 이게 저희는 2인으로 신청을 해서 5만원인데 이제 이렇게 차로 픽업을 해줘요. 그럼 1시간 정도 가야 된다고 해서 그렇고, 그리고 이제 한 4인, 6인 뭐 이런 건 좀 더 싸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일행이 2명, 저희 2명밖에 없어가지고 2인으로 했는데 1인당 5만원씩, 5만원 정도의 돈이 필요한데 아무튼 픽업도 해주고 데려다 주기도 하니까 꽤 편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일단 가서 또 찍어보겠습니다. 3일차 시작. 이거는 어저께 산 거 10,000원 주고. 여기가 지금 대략 1시간 정도 달려서 왔거든요. 한 80km 정도 떨어진, 어우 시끄러워. 1시간 정도 달려서 왔는데 80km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그 기찻길 마을이. 얘가 기찻길 마을인데 얘가 그래도 관광 명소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 그 군산에 있는 기찻길 그 마을? 기찻길 마을인데 이제 약간 동남아식 그런 느낌이 납니다. 뭐 옷도 팔고, Hello, 뭐 음식도 팔고 과일도 팔고. 이제 좀 이따 여기 기차가 오면은 사람들이 다 피한다는 거잖아요. 뭐가 또 50밧이라고 뭐 하네. 약간 호객행위도 있습니다. 기차 오는 걸 좀 찍고 싶은데 기차가 언제 오려나? 아무튼 망고도 팝니다.
일로 쭉 가면은 그 운전사분이 <coughs> 그 안쪽으로 쭉 가면 뭐 photo spot이 있대요. 일단 photo spot으로 가고 있는데, 아니 기차가 여기 있긴 한데 아니 왜 서 있어? 운행을 안 하나? 이상하다. 인스타나 이런 데서 볼 때는 운행을 하던데. 서 있어요. 여기 있다가 출발하는 건가? 뭐지? 뭐 아무튼 기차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여기 있다가 움직이나 봐요. 신기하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 있다가 여기가 첫 그거네. 첫 역이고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하나 봐요. 이렇게 티켓 파는 데도 있고 방금 전처럼 이렇게 사진 찍는 데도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저기까지 이제 출발을 하나 봅니다. 네, 여기 이렇게 역으로 오면은 이렇게 조금 기차길에서 하지 말라는 짓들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뭐 기차 그거 역 그거 같습니다. 방콕, 그러니까 태국의 그 역 라인 안에 사람들이 타 계시고, 지하철 이거 시간표를 보니까 한 15분 있다가 또 출발하는 것 같아요. 그럼 좀 앞에 가서 좀 대기하고 있을게요. 한 20분 걸어 다녔거든요. 아까 그 기차 보려고. 와, 죽어요, 죽어. 와. 와.
I have only this, one this, coconut ice cream.
야.
아, 오케이.
야.
Thank you.
Thank you. 와. 맥주가 최고네, 진짜. 와. 기차가 오고 있음동. 나와보셈. 엄청 느리게 온다. 와. 이게 달랑말랑하네. 기관사님이 뭐 사는데? 기차 천천히 간 다음에? Wow. 창 안에서 누가 손 흔들어요. 관광객이? Hi. Wow. 장난 아니게 큰. Hi. <laughs> 하이파이.
<laughs> 와, 꽤 길다 기차가. 가이드분이 겁나 신나시네. 생각보다 엄청 길어요. Wow, goodbye. 가이드분이 또 사진 찍어주셔가지고. 아, 생각보다 엄청 길다. 투어 두 번째는 뭐 수상시장, 수상마켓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여긴 수상시장 같진 않고 꽤 넓어요. 약간 내천 느낌? 한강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노점상들도 또 많고. 한 태국은 디폴트가 노점상인 것 같아요. 어딜 가나 노점상이 있어. 근데 문제는, 아니, 그 약간 궁금한 거는 이렇게 더운데 음식이 안 상하나. 진짜 햇빛이 진짜 한국의 2배거든요? 2배 더 되는 것 같은데 음식이 안 상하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여기가 이제 수산시장 입구 같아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저기 앞에 다리가 있는데 거기가 수산시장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가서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이거 진짜 귀엽다.
생선 인형. 아니, 존나 배구 자면 비린내 날 것 같아, 머리에서. 이렇게 다리가 있고, 이 다리가 이제 밑에, 저렇게 배가 다니네. 이렇게 수산시장이 있고, 시장? 이렇게 있네. 이렇게 마을이 형성돼 있습니다. 이제 배를 이렇게 타고 다니시네. 이렇게 마켓도 있고, 배 타는 데도 있고. 배를 한번 타볼까? 지금 배를 타는데, 맨 앞에 타겠습니다. 으아. 이게, 1인당 50밧이어서, 50밧이면 한국 돈으로 1,000원? 100, 아니, 2,000원, 2,000원, 한국 돈으로 2,000원. 근데 내가 중국인 같나? 왜 이렇게 어딜 가나 이렇게 다 중국인으로 막 나를 호객행위를 하냐? 진짜 모르겠어요. 내가 중국인 닮았나봐. 나는 그래도 약간 한국 사람처럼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어딜 가나 호객행위 할 때 다 중국말로 하니까 I'm no Chinese, I'm from Korea 이래야 돼.
예, 뭐 약간 사원 같은데 여길 들리나 본데요? 약간 이거 그거 아니야?
왜 들려?
강매 노점상? 관광하러 가면 여기서 물건 사세요 이런 거 아니야? 여기 약간? 여기서 15분 정도, 예, 15분 정도 있다 간대요. 여기 봤을 때 그거 맞는 것 같아. 그 관광지에서 그 패키지 가면은 돈 내고 사라고 이제 막 슈퍼마켓이나 이제 그런 거 하잖아요. 여기도 약간 그런 느낌이야. 보면 뭐 안에 뭐 옷도 팔고 게임기도 있고 약간 사원인데 이런 물품 살 수 있는데? 와우. 로봇. 이렇게 약간 불교 사원 같은 데도 있습니다. 와우. 빅딕. 그 사원 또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한 15분 있다 간대요. 뭐 안에도 이렇게 있는데 별로 들어가 보고 싶지 않고. 같은 강매 현장. How much?
20 baht. 20 baht? Yeah.
20밧. Two people? 저, 20 baht. Yeah. 아, one.
Thank you.
Two. Just one? 어떻게 하는 거죠? One, one. 아, thank you. 이렇게 해서 저기 불이 있습니다.
우와.
ไม้วางข้างหน้าไงคะ
บอกหน่อยที่คันทอง
불을
เดินไปติดข้างหน้า
아, sorry.
ดูสิคะ ดู
종이를 떼고. 나 안 붙지, 내 거야.
สติ๊กเกอร์บุดา
아, 됐다. 여기서 소원을 빕니다. 100만 유튜버 되게 해주세요.
ทำบุญผ้าขาวห่อศพพร้อมโลงเย็นได้นะคะ อุทิศให้เจ้ากรรมนายเวรและญาติที่ล่วงลับไปแล้วได้นะคะ
오! 오! 금박지도 줍니다. 금박지를 아, 야, thank you. 금박지를
น้ำอะไรได้ครับน้ำแก้วน้ำขวดก็มี
붙이면 됩니다. 잘 안 붙는데. 야, 붙였다. 이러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이제 스님을 뵐 건데, 아무튼 안에 들어가서 찍어볼게요. 엄청 예 계신 분이 엄청 유명하신 스님인가 봐요. 뭐 사진도 뭐 이렇게 뭐 약간 뉴스 기사처럼 이렇게 뭐 종이도 있고. 근데 뭐 제가 태국어를 할 줄 모르니까 그냥 나 ขอบคุณครับ. 야. 왔는데 아무튼 이렇게 불교 체험도 20밧에 해볼 수 있다. 20밧이면은 불교 체험 쌉 가능. 금붙이도 붙이고. 더워. 근데 제 진짜 더위엔 젬병이라. 이제 코스의 마지막 반딧불 체험만 남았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뭐 동남아여서 솔직히 위생을 기대하진 않는데 뭘 먹고 싶어도 약간 조금 사 먹기가 그래요. 파리가 수천 마리가 날리고, 그리고 그 약간 그 웍이나 이런 것들이 어우. 아, 좀 이따 뭐 이거 투어 다 끝나고 호텔 가서 KFC를 먹던가 하려고요. 아무튼 이제 투어의 마지막 반딧불만 남았습니다.
이게 반딧불 투어가 아니라 반딧불 찾기였네. 와, 여긴 진짜 많다. 이거 보이십니까? 이게 다 반딧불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막 날라다니질 않는다. 한국 반딧불처럼. 와, 이쁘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반딧불. 약간 트리 같지 않습니까? 방콕 3일차 이제 반딧불 투어까지 다 했고요. 솔직히 반딧불 투어는 조금 실망할 뻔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이게 뭐 영상이 찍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마지막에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 방콕 반딧불들은 날질 않아요. 나무에만 매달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튼 3일차, 방콕 3일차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투어를 한번 하루 종일 해봤는데 아까 기찻길 투어도 그렇고 반딧불 투어도 그렇고 수상 여기 시장은 오늘 일요일이라 문 닫아서 조금 실망했지만 어쨌든 5만원이지만 하루 알차게 투어를 했습니다. 3일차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